行くわよ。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사카배 한신 이천 미터, 응? 키카상 오사카배? 한자로 쓰면 둘 다 세 글자입니다. 트레이너도 드디어 노안이 온 건가? 아니면 열차를 잘못 타서 교토에 가야 할 열차가 고베에 와버린 건가? 이렇게 된 이상 오사카에서 뜁니다. 삼 번 인기 젊습니다. 토카이테이오. 이 번 인기는 마르젠스키보다 한 살 어린 심볼리루돌프. 그리고 인기 일 위는 마르젠스키. 트레이너가 연신 미안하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트레이너의 잘못을 봐주는 건가? 아니면 참고 있는 건가? 오사카배 이천 미터 경기 시작합니다. 선두 싸움은 삼 번 마르젠스키, 십 번 다이와스칼렛, 팔 번 네오스타워즈. 마르젠스키가 앞섭니다. 키카상보다 천 미터 짧은 오사카배, 마르젠스키의 마음이 복잡합니다. 뒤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다이와스칼렛, 마르젠스키를 앞지릅니다. 삼 위로 떨어지는 마르젠스키, 뒤따라서 십삼 번 셀러백트리스, 외곽 십오 번 토카이테이오, 안쪽으로 일 번 슈퍼클릭, 십이 번 심볼리루돌프, 일, 이 코너를 돌며 마르젠스키 추격당합니다. 이제는 젊고 빵빵한 우마무스메들의 시대인가. 선두 다이와스칼렛, 뒤따라서 마르젠스키, 셀러백트리스, 슈퍼클릭, 심볼리루돌프, 토카이테이오, 사 번 메지로 맥퀸, 삼마신차 칠 번 나이스네이처, 오 번 아쿠아 오아시스, 이 번 마치카네 후쿠키타루, 십사 번 카이젤바루스, 십육 번 보라디퍼, 육 번 메카니컬 베이퍼, 십일 번 민트드롭, 구 번 언체인징이 후미입니다. 선두 다이와스칼렛 오늘도 어김없이 트윈테일 공격, 뒤따라오는 마르젠스키를 방해합니다. 마르젠스키 오늘은 악동 골드십이 없어서 안심하던 찰나 같은 팀에 속해 있는 다이와스칼렛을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노안의 트레이너, 그리고 건망증이 심해지는 마르젠스키, 덤앤더머 꿈의 태그팀, 키카상에서 못 이룬 한을 여기서 풀어내기 위해서라도 달려야 합니다. 마르젠스키. 뒤따르는 우마무스메들 동급생 한 명을 제외하고 그런 선배의 사정을 알고나 있는가. 이제 마지막 코너입니다. 선두 여전히 다이와스칼렛, 선두 자리를 놓아주지 않습니다. 힘찬 달리기, 아 이것이 젊음인가. 마르젠스키 질 수 없습니다.
エンジンの違い見せてあげるわ。これがあたしのフルスロットルよ。
아직입니다. 마르젠스키, 아직 슈퍼카의 연료는 남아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후배들과의 소통. 치매 예방 캠페인은 노인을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젊음을 유지하기 위한 비결. 젊음이란 마음이 젊어야 하는 법. 노병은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다. 사라지는 것은 바로 너희들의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이다. 마지막 직선에서 빠르게 앞서 나가며 다른 우마무스메를 뒤로하고 기회를 잡습니다. 역시 괴물 마르젠스키, 꽝 대신 다, 키카상 대신 오사카배. 괜찮습니다, 트레이너. 마르젠스키 웃으며 손을 흔들어줍니다. 트레이너, 나중에 밥이라도 사주죠.
最高だったわ。この次も楽しみましょう。